여러분들이 대법원 경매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면 대부분 부동산에 관련돼서만 매각물건 명세를 통해서 물건들을 분석하고 계십니다. 근데 대법원 경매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첫 화면에 부동산에 관련한 내용이 있고 그 바로 옆에 동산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직접 들어가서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하는 부분이 있지만 별개로 말씀드려서 이 동산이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들어가시게 되면 동산품이 경매가 이루어지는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동산과 동산 결국은 무엇이냐? 갑이라는 사람이 을로부터 예를 들어서 1억을 빌려갔는데 변제가 됐음에도 갚지 않았을 때 을로서는 1억에 대한 채권을, 그 돈을 받기 위해서 상대방의 재산에 대해서 압류를 거는 겁니다. 부동산에 걸게 되면 부동산을 매각해서 그 금액으로 환가를 받는 것이고, 동산에 경매를 짓게 되면 동산경매 방식을 통해서 해당 금액을 보존받게 되는 부분입니다. 자, 요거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동산이라는 부분을 말씀하신 대로 들어가게 되면 해당 목적물, 즉 동산품이 어느 지역, 어느 구에서 진행했는지가 나오고 매각되는 품목도 리스트로 나오게 됩니다. 여기에는 가전제품, 특히 테레비라든가 냉장고, 또 김치냉장고 이런 것들이 쭉 품목이 나오고 옆에 해당 금액, 얼마에 평가됐는지 금액들이 나오고 이 전체 매각되는 금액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 물론 동산경매는 특징상 이 부동산 경매는 해당 관할 법원에서 진행되는 부분이지만 이 동산품은 해당 목적물이 있는 주택일 경우에는 해당 집에서 아니면 어떤 야적장 같은 컨테이너 박스에 보관되어 있다면 해당 야적장, 컨테이너가 있는 곳에서 동산경매가 이루어지게 되는 부분입니다. 이 부동산 경매와 동산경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은 이 동산경매는 고가가 별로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동산품을 맨 처음에 구입할 경우에는 TV라든가 냉장고라든가 처음에 굉장히 비싸게 구입하게 됩니다만은 가전제품의 특징상 감가상각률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2, 3년만 지나게 되면 금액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. 특성상 그래서 동산경매는 500만 원을 채 넘어가지 않습니다. 그 얘기는 이런 부분에서 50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부분이지만 이 품목들이 마음에 드는 것들이 있을 경우에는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물론 지역에 따라 편차는 크겠죠. 어떤 표현인지 모르겠지만은 강남에서 이루어지는 동산경매와 어디 외곽에서 이루어지는 또 동산경매는 물론 이 금액에도 차이가 나고 품목에 따른 부분도 차이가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 이 동산경매 방식은 하나의 특징이 있다면 배우자 우선 배당과 부동산 경매와 달리 배우자 우선 배당과 배우자 우선 매수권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갑이라는 사람이 을로부터 1억을 빌려갔어. 갚지 않았을 경우에 을은 동산경매를 통해서 회수하는 부분이지만은 갑의 목적물과 관련해 혼인관계가 돼 있는 상대방, 부인이 될 수 있고 남편이 될 수 있겠죠. 이 동산품만큼은 혼인관계가 이루어진 상태라면 돈을 빌려간 사람의 목적물이 전부 이 사람 것이 아니라 공동재산으로 평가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해당 목적물을 동산경매로 진행하더라도 상대방, 즉 처가 됐던 남편이 됐던 간에 그 사람도 권리가 있기 때문에 공동재산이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우선 배당받을 수 있는 권리를 주게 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500만 원이 나왔는데 이 500만 원이 낙찰이 됐다. 그러면 500만 원을 전체 채권자가 갖고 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대한 50%는, 즉 250만 원은 혼인관계가 있는 상대방한테 먼저 지급하게 되는 겁니다. 또 별개로 이 배우자 우선 매수권이라는 것은 일반 입찰자가 참여해서 500만 원 낙찰 받았더라도 해당 금액으로 이 사람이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만은 배우자가 해당 목적물을 내가 인수하겠습니다라고 의사표현을 했을 경우에는 해당 500만 원에 낙찰된 금액으로서 배우자가 우선 가져갈 수 있는 게 배우자 우선 매수권인 겁니다. 물론 여기서 잠깐 말씀드릴 부분이 이 을이라는 사람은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서 진행한 절차이기에 이 배우자 우선 배당과 배우자 우선 매수권에 대해서 상대방이 몰라야 유리할 수 있겠죠. 알게 되면 먼저 매수해 간다든가 해당 금액의 반을 가져갈 수 있기에 실질적으로는 집행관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지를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. 하는 방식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이런 내용을 알게 된다면, 물론 이런 경우를 다 안 되겠습니다만은 혹시나 주변에 이런 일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동산경매가 진행되는 상황이라면 관계자분한테 말씀을 해서 미리 경매가 진행되는 날 배우자 우선 배당과 배우자 매수를 신청해야지만이 혜택이 돌아간다는 거.